힘들어 앞라인? 좀 더 푸시해줘야 되나? 어, 왜 이리 힘드노?
음,
지지.
않네.
개발렸노?
왜 이리 힘들지?
아, 제대로 한번 해봐.
어,
똑같은 똑같은
애들.
뭐야.
애들이네.
그, 그 팀인데?
한 애들이요?
또 만나네?
다음.
정크네요 이거는.
그러면 나 cleric 듣게 이번에.
아.
오케이, 오케이. 나 널 바뀌어야겠다. cleric이 없어서.
아 그냥 헤비메이스 들어볼까?
저는 똑같은 거 할게요. 똑같은 거 하되 가디언 씀.
님들 헤비메이스 들어볼까요?
오케이.
이럴 거?
아, 씨발. 제가 캡할게요.
해보자.
어 헤비메이스 한번 들어볼게요.
네.
아, 켜고 왔다.
그러면 아 오케이.
보호커즈지 우리.
어 보커즈. 근데 나 cleric cleric 뭐야?
이러고 지면
아,
먼저 올라왔네요.
저기 화법만 메이짐. 아.
정크 지금 반각 빨았어요.
지금
나 스턴?
탱커 탱커 탱커
계단에 지금 이 대 이
탱커 볼 수 있나?
게로 탱커 게로.
깔아놓고요.
백도 비케, 나 비케.
계단에 주디 깔아놨어요.
탱커 또 볼 거예요?
레전 빠질게요.
오케이 오케이 탱커 오케이.
완마 그가?
응. 계단에 다, 어, 씨발 못 먹었어?
그가 없다.
다, 뒷라인 다 밀어놨어.
오 슈발 이걸 밀쳐?
오, 뭐야.
어, 미안, 미안.
예비.
화포 끊겼다, 저기.
나 cleric 있어서 좀 푸시할게.
힐러 있어, 뭐해?
응.
힐러 레지 빠짐.
힐러 신발 빠졌어.
신발도 없어, 힐러.
힐러 신발도 없어.
네.
아무것도 없는데?
침묵 먹여줄게.
힐러 아무것도 없어, 지금. 힐러
어
로니 비케.
아무것도 없어.
힐러 오도도 힐러 오도도도.
힐 끊어, 끊어놨어?
완마 비케.
나 화법 본다.
이거 못 끊어? 화포, 화포 못 끊어? 오케이,
아, 퍼지 됐어.
힐러 아무것도 없는데요?
끊, 끊었어, 내가. 메이지, 메이지 빠졌다, 지금.
힐러 보는 중 힐러 보는 중 힐러 보는 중 힐러 보는 중.
healer, healer, healer 보고 있어, 힐러 보고 있어.
힐러, 힐러 봐줘.
이석에 주디.
제발, 그냥 다이브 치더라도 봐주면
힐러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힐 인터럽 떴어. 계단 다 묶었어? 밀칠게.
힐러 오도도도.
앞라인 비케.
어디까지?
백도 비케.
힐러 볼게 힐러 볼게.
그래.
지금
나 그가 있어.
봐줘. 왜
화포 못 끊어?
땄어, 땄어.
이렇게 누구, 씨.
푸시해도 돼. 지금 푸시해도 돼.
어 푸시하고 있어 푸시하고 있어 걱정하지 마.
응.
토니컷.
뒤졌고.
어 이걸 안 뺏겨줘?
이게 안 맞아? 캡한다.
와, 이거 왜 이렇게 안 죽냐? 미치겠네?
이팩 캡할게요.
위에 캡한다 애니.
뭐야.
어 못 막.
어, 막았어, 막았어.
음, 말 타고 갔다.
얘네 옵차 하는데? 뭐하는 새끼들이야?
지금 아직 캠프에 있어?
얘네 에스더블유 에스더블유.
음, 떠. 오케이. 위에서 막으시죠, 그냥.
해, 못하게 하면 안 될까요?
네.
어, 네, 가시죠.
이진 나랑 안 겹치게.
오케이.
내 위로 갈게. 까비.
아, 이거 올라간다.
얘는 올라가요.
좀 늦어요.
아,
아, 이거 캡 줬다.
어, 지금 나이트 하면 안, 안 되네.
아, 씨발.
아예 안 되네.
에이디 빠졌어 지금. 파워 메이지 빠졌어.
어,
나 cleric, 나 cleric 썼어.
잠깐만.
Cleric 썼어.
나 이거 비키 빠졌다. 딜라인 비키 썼어.
응. 응. 앞라인 주디 걸고 버틸게.
탱커 보는 중, 탱커 보는 중. 탱커 반피에요, 탱커 로우에요.
어, 탱커 볼게. 탱커 보는 중.
앞라인 다 퍼지.
뭐야, 이거 왼쪽으로 가, 죄송. 뒤에 딸피야. 블럭, 블럭
나 아직 그가 있어.
어, 오도도도, 오도도도 뿌려놨어.
팝업 완전 딸피.
어. 힐러 지금 나이트 할머야. 나이트 할머.
나 레지 있어서 푸시할게. 혹시?
오케이, 오케이.
음.
힐러 보는 중?
이거 뒤에 신발 없어. 아, 있네?
어, 어.
응.
백도 그가?
퍼지 피었다?
여기 힐러 밀쳐놨다.
탱커 보고 있어. 어, 그액 본다, 그액, 그액 본다.
앞라인 비킬 넣어놨다.
응. 힐러 침묵. 힐러 끊, 힐 끊었어?
푸시할게, 푸시할게.
응.
컷.
뒤졌고.
오도도도 뿌려놨어?
힐러 힐러 갖고 왔어.
나 그냥 푸시할게. 나 계속 푸시할게.
응.
힐러 잡음. 자, 캡할게요, 이제.
힐러 뒤에 있어요? 힐러 묶어놨어요?
힐러 되나? 힐러 되나? 힐러 되나?
어, 힐러 될 것 같아.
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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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됨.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응? 아, 까비?
아, 씨발.
아, 까비.
까비. 이거 꺼질 때 한 건데. 얘 밑에 하나 캡해요, 한 명.
우리 지금 쓰리캡.
한 명 뛰어갔는데?
음. 막, 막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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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어.
일단 나머지 다 캠프 쪽.
나이스.
말 타고 가는데 또.
얘네 윗동선으로 가요.
<clears throat>
지금 밑에 어 하나 백캡 한다.
얘네 찢어진다. 찢어진다.
백캡. <clears throat>
위에 하나 제가 맡음.
어.
오케이.
이 새끼 Q 빠졌어?
센터로 올라갈게, 그러면.
그레이트 커드로 나왔다. 애들 다 침묵. 힐러 밀- 힐러 힐러 밀쳐놓게.
오케이.
<clears throat> 계단에 주디.
빼야됨.
힐 끊었어.
경, 경크, 저, 조금만 주세요.
얘네 Q 빠졌어?
어, 비킬 넣어놨어.
이 힐러 묻어줄게. 비켈 빠졌다. 계단에 주디.
선생님, 제가, 제가 내려갈게요.
컷, 한 명.
어.
나이스.
나이스.
뭐야.
감.
힐 인터럽트.
아마 비킬?
응.
뒤에서 감.
내가 일단 앞 뒷라인 힐러 볼게.
앞신발 쓸게.
나 이제 스킬 뭐 없다.
워 깔아놨어, 워 깔아놨어.
응.
뽑아도 될 듯?
나 주디 있어. 주디 있어. 뒤에 주디 깔아줄게. 뒤에 뒷라인 스킬 다 빠졌어.
탱커 볼게, 탱커 볼게. 탱커, 탱커 로우야. 재현아, 탱커 한번 봐줄 수 있어?
응. 힐러 인터럽트 칠게요. 탱커 밀, 어, 오케이.
힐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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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러. 맞았다.
탱커 물었어?
나이스.
오도도, 오도도 왔어.
너,
피할게요.
오우, 두 개가 오노.
어, 뭐야.
투 극커임, 투 극커.
조심 조심.
가디언 뚝배 가져올걸.
어... 탱 많이 묻으면 나한테 오세요. 나 가디언이라서.
저도 가디언 들고 있긴 함.
응. 얘네 캠프에서 안- 캠프 쪽 나왔어요?
위로 온다, 위로.
다시 밑에?
다시 다시 돌았어. 아래로 온다, 아래로.
응, 아래네요.
<clears throat>
물러갈게요.
이제는 제가 멀리 갈게요.
오케이.
됐. 나 커즈 보는 중.
앞라인 주디를 삐딱 쪽 삐딱 갈게요. 앞라인 주디?
나 못 꼈다?
응.
메이지로 빠졌어요, 뒤 하나.
오케이, 오케이. 빠지는 몬다, 빠지는 몬다, 메이지 빠지는 몬다.
삐딱 깔아놨고요.
저 푸시하고 있어요.
포스트 리드 돌아요.
로니 비킬. 딜라인 비킬
어, 나,
포스트 리드 돌았어요.
해놨어.
나 cleric, 나 cleric 썼어.
힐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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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배달해놨어요. 어,
힐러 신발 썼어.
와마크가.
힐러 신발 썼어.
힐러 본다, 힐러 본다.
나 이제 그래브 가드 없어. 비킬 없다.
힐러 신발 빠졌다.
나 비킬 없다.
힐 끊어줄게요. 어, 힐 못 끊었어요. 힐러 물었어요.
안 될 것 같은데, 이제 더 이상?
일 분만 버티면 돼.
나 퍼지 됐어.
일 분만 버티면 돼. 버텨봐, 그냥.
아,
힐러 딸피?
어, 힐러, 힐러 보는 중, 힐러 보는 중. 나 힐러 푸시할게.
와마 비킬.
힐러,
백도 비킬.
힐러 푸시할게.
힐, 힐, 씹었어?
나 레지 있어. 나 레지 있어. 힐러, 힐러 보는 중.
힐러 컷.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스이나.
오.
뭐 안 먹은 거 있음? 템?
I don't know.